은신처에 가서 이제 스탯 가고 status 능력치. 지금 레벨이 십구인데 기술, 아, 저기 포인트가 사십구나 있어요. 이걸 써야 돼요, 어떻게. 그래서 저는 칼을 주로 사용하니까 칼 하나 올리고, 그 다음에 방어력 올리고요. 일단 하나하나씩 다 올릴 거예요. 이거 팔 포인트 쓰고 구 포인트 쓰네요. 레벨 육까지 올리고 십팔 포인트 남았는데, 아, 이거 십사 포인트 쓰네요. 그럼 이 구 포인트 방어력 하나 올리고요. 그 다음에 공격, 칼로 공격하는 거 하나 올린 다음에 이제 총, 총 쏘는 거 레벨 올릴게요. 일 포인트만 쓰면 되니까 됐다. 이렇게 올렸어요, 스탯을. 그리고 이제 미션 가지고, 아, 또 멀티플레이어 들어갔네. 네, 여보, 넘, 넘어가. 싱글 플레이어 들어가고 조사 미션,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미션을 하겠습니다. 설명 넘어가고, 이제 다섯 번째 미션은 지도에 보시는 것과 같이 세 번째 성벽도 넘어가서 해요. 그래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오, 거인들이 많네요. 초반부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 미션은.
俺は俺には今何をすべきかわかるんだよ。
기행종하고 기어다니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다 큰 거인들이네. 점프까지 미쳤어. 때리고 허벅지. 거인들이 막 모이네. 어어! 이거 집중해서 해야겠다. 한 마리 제거했고요. 그 다음에 두 마리. 아, 크리티컬 못 떴다. 구하고 얘. 빨리 도망가야 돼요, 여기서. 거인들이 너무 많기에. 이제 구하고. 근데 거인들이 많은데도 얘네들은 <laughs> 그 동료들을 잘 구하네요. 아, 복잡해 죽겠어. 거인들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허벅지 때리고 스핀 공격, 아, 회전 공격. 안 죽었네. 뭐, 아, 목에 뒤에 경질 저걸 했네요? 쟤는 어떻게 죽여야 되지? 뒤에 목 많이 때려야 되나? 저 처음 해봐요, 이거. 목 뒤에 단단하게 만드는 거인들은 제가 몰라요. 그 애니가 거인화 됐을 때 경직 기술 썼었는데 그때는 뭘, 이 미션이 전 어떻게 깼는지 몰랐. 아, 그냥 죽구나. 이게 경직하는 게 저 뒤에 딱딱해지기, 딱딱해지게 되는 게 잠시 동안만이네요. 한 번만 하는 거네. 잠시 동안 뭐 무적이네요. 어째 잡혔는데? 안, 안 잡혔나? 안 잡혔네요. 잡힌 줄 알았는데. 얘 근육 많다. 어, 칼이 부서졌어요. 칼 다시 교체. 어, 쟤도 뒤에 단단하게 만들었네요, 목 뒤를. 그러면 이럴 때는 팔을, 팔 같은 데를 때려. 어, 뭐야, 안 보여. 저 뒤 점프도 안 했지? 얼굴 때려버리고 목에 단단하게 풀렸습니다, 이제. 아, 이게 제가 하나 알아낸 게 있어요. 그 경직한 데, 그 단단하게 변한 데를 때리면 칼이 잘, 그, 뭐, 예리도가 마-, 빨리 낮아지네요. 단단한, 단단한 데를 칼로 친, 칼로 계속 찌르니까 안 되겠어. 그럼 얘는 버리고 저, 저쪽 거인을 때려야겠습니다. 그래, 얘. 얘는 단단한 게 없으니까 얘 조그만 애네? 됐다. 죽여버렸고 다리 부셔버리고 목! 아직도 단단해졌네요? 어, 칼! 칼 이제 다시 교체! 그 다음에 단단해진 게 없으니까 이제 죽일 수 있습니다. 어, 또 목 뒤를 딱, 딱딱하게 하는 거인들은 이번에 처음 만나네요. 점점 더 어려워지는구나, 그 미션이. S랭크 받았고 레벨업 했어요. 돈도 많이 받네. 잠시만요. 제가 포인트가 있으면 여섯 번째, 아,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십 포인트 써야 되네요. 이십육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이번 미션하고 아무래도 포인트가 부족해서 포인트를 새로 얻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럼 시간이 되면 얻는 것, 얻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그냥 미션 깨면 되는데, 보통 미션. 이번에는 기어다니는 애들이 아니네. 어, 잘못했다. 뭐야, 초반부터 다 잡혀버려! 화살표 계속 뜨네요? 어, 쟤네 구해러, 구해, 구해러 가야 되는데? 근데 됐다, 구했다. 얘네 구-, 저, 저보다 얘네 구하는 게 더 중요해요 지금. 거인 죽이는 것보다 용병 구하는 게 후반에는 더 좋습니다. 거인들 막 모였네. 거인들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구분이 안 되는데 몰라요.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두 마리 죽였어요. 다리 뽀갈내고 얼굴 데미지 주고요. 그 다음에 목 떨미 또 잡혔네 또. 어, 에이, 아, 이거 하지마. 쟤 구해야 돼. 멈춰라! 쟤가 가네? 잠시만요. 다 구했나? 아, 다 구했네요. 그 위험하다는 화-, 화살표가 안 뜨는 거 보니까 다 구한 거고요. 이렇게 한 명 한 명씩 제거하고 있네요. 천천히. 아까 엄청나게 난리 났었는데 거인들이 너무 많이 모여가지고 때려버리고 다리 발꿈치 크리티컬이 안 떴어요. 이번엔 크리티컬 뜨고 마지막이다. 빠세! 끝났나? 어, 끝났어요. <laughs> 아, 집중, 집중해가지고 제가 끝냈습니다. 다행이네요. 저거 애들 안 구했으면 애들 용병들 죽어버렸고요. 제가 위험에 처했을 때도 이제 용병들이 없어서 저도 죽었을 거예요 아마도. 그리고 레벨 십오짜리 용병이면 돈을 엄청나게 <laughs> 주고, 어, 고용한 애니까 꼭 구했어야 됐고요. 이제 포인트가 없어서 못합니다. 육 포인트밖에 없어서. 그래서 제가, 어, 싱글 플레이어 미션 하나 할게요. 어떤 게 좋냐면 이게 좋아요. 이게 삼 대시 이. 이게 용병들 구출하는 거거든요. 세, 세 명? 쓰러진 애들. 근데 이 미션 하면 이제 시간도 많이 있고요. 거인들도 쉬운 애들 여섯 명밖에 없어요. 그리고 시간이 무제한이니까 아이템도 주실 시, 줄 시간도 많이 줍니다. 십 분이죠? 아이템 줄 시간은. 미션 해주는 시간. 그리고 제가 주어야 되는 아이템도 있어요. 뭐 미션 할 때마다 재료 줍는 게 좋죠. 이런 것으로 봐서는 약간 몬스터 헌터라 해야 되네요. 미-, 몬스터 헌터도 미션 하면서 재료 줍잖아요.
거인 두 마리 제가 했고, 이제 첫 번째 구출하고, 이거 제가 한 미션, 아, 반복하는 건데 비디오에, 여기 비디오에서는 안 보여줬죠. 제가, 제가 혼자 시간 날 때 한 미션이라서. 그리고 이제 아이템 얻기. 이런 거 부수면 아이템이 나와요. 이런, 그러고 이런 거 주스면 레어 메탈 같은 게 나옵니다. 총알이나 음식이나 아이템 주고, 지금 제가 구하려는 게 한자 이름인데 잘 모르겠어요. 세 글자예요. 레어 메탈은 너무 많아서 필요 없고요. 그리고 이게 아이템 나오는 것도, 어, 총 말고 아이템 나오는 것도 랜덤이라서 다 하나하나씩 부셔야 돼요. 아, 이건 총알인데. 그런 다음에 쟤 구해, 구하고요. 빨리 가서. 걔네는 거인 싸우러 가네요. 그러면 거인은 쟤네한테 맡기고 전 아이템 먹으러 갈게요. 조심해서. 뭐 레벨 십오짜리도 있으니까. 또 잡혀버렸네 쟤가. 저 경고가 떠요. 잡혀, 잡히면 또 화살표도 뜨고. 아, 아니구나. 잘못 말했어요 제가. 잡히면 화살표가 뜨고, 어, 어디가 어디가 설마 저쪽까지 가는 거야? 어이. <laughs> 뭐지? 아, 너무, 너무, 어떻게 와이어가 저 정도 긴 것도 아닌데 계속 가버렸네요. 계속 회전하면서. 머리 안 아프나? 이렇게 많이 회전했는데도. 가스봄, 가스가 이제 줄어들고 있는데 많이 이렇게 밀어달라는 다음에 목을, 목에 때려야죠. 잠시만요. 아이템이 있으려나? 여긴 없고, 저기, 아, 저기 있네요, 박스들이. 아, rare, rare steel만 주네. 그러면 그냥 얘 구해버려야겠어요. 원하는 아이템이 안 나왔네요. 제 거인은 안 죽여도 돼요. 그냥 미션 깨집니다. 사람들만 다 구출하면. 미션 클리어. 그리고 전 팔 포인트를 받죠. 이제 아까 육 포인트였는데 이제 팔 포인트를 받고 한 십사, 용병 포인트가 십사까지 오를 겁니다. 봐봐요. 십사잖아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얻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어, 많이 이제 포인트를 또 모을게요. 조사 미션 계속 해야 되니까. 그리고 제가 시간 나면 무기들도 계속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돈 벌고.